안녕하세요. EM베스트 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인터픽셀의 갓성비 화이트 게이밍 모니터 IP2446 화이트 소닉입니다. 180Hz 초고주사율의 FAST IPS 패널, 그리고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까지 갖췄는데 현재 할인가 기준 149,000원이라는 놀라운 가격표를 달고 나온 제품이 되겠습니다. 과연 가격 이상의 가치를 보여주는 제품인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unboxing입니다. 구성품은 모니터 본체와 스탠드, 180Hz 성능을 온전히 활용하기 위한 DP 케이블, 전원 어댑터, 그리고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외관을 살펴보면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는 것은 역시 깔끔한 all white 컬러입니다. 베젤부터 스탠드, 후면까지 모두 화이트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소위 데스크 테리어, 즉 데스크를 예쁘게 꾸미는 데 최적화된 디자인이 되겠습니다. 조립 역시 드라이버 같은 도구 없이 손으로 스탠드를 끼우고 돌려주면 끝나는 방식이라서 매우 편리합니다. 스탠드는 사용자의 시야각에 맞게 위아래로 각도를 조절하는 tilt 기능을 지원하며 후면에는 DP 포트 1개와 HDMI 포트 2개를 제공하여서 PC와 콘솔 게임기 등에 연결해두기에도 용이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과 기능 부분을 볼 텐데요. 이 모니터는 60.5cm, 약 24인치 크기의 FHD 해상도, IPS 패널답게 sRGB 100%의 생생한 색감을 보여주면서도 응답 속도는 overdrive 기준 1ms를 구현해 잔상 없는 깔끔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핵심 gaming 스펙인 주사율은 최대 180Hz를 지원을 하고요. 일반적인 60Hz 모니터보다 3배 정도 더 빠르게, 더 부드럽게 화면을 보여주기 때문에 특히 화면 전환이 빠른 게임에서 그 차이를 명확하게 느낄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AMD FreeSync와 엔비디아 G-Sync 호환을 모두 지원하는 Adaptive Sync 기술로 화면 찢어짐 현상 없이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모니터 후면의 버튼으로 OSD 메뉴를 쉽게 조작할 수 있었는데요. 메뉴 기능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모드는 물론 게임 유저들을 위한 핵심 기능들을 설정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두운 곳의 적을 쉽게 식별하게 해주는 Black Equalizer 기능, 그리고 응답 속도를 높여주는 overdrive, 그리고 시력 보호를 위한 no blue light와 flicker free 기능도 여기서 켜고 끌 수 있겠습니다. 직관적이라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세팅이 가능합니다. HDR 기능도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게이머들을 위한 부가 기능도 확실합니다. 바로 조준선, 즉 crosshair 기능인데요. OSD 메뉴에서 총 6가지 타입의 조준선을 화면 중앙에 표시할 수 있겠습니다. 빨간색과 녹색 두 가지 색상으로 제공이 되어서 배경화면에 따라서 잘 보이는 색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조준점이 없는 게임을 하거나 빠른 조준이 필요한 FPS 게임에서 정확도를 높이는데 아주 유용합니다. 그럼 실제 게임에서는 어떤 경험을 보여줄까요? 국민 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를 직접 테스트해봤습니다. 180Hz 높은 주사율을 테스트하기 좋은 게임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높은 주사율 덕분에 챔피언의 움직임이나 스킬 이펙트가 매우 부드럽게 표현이 됩니다. 특히 정신없는 한타 상황에서도 화면이 끊기지 않고 캐릭터의 움직임을 선명하게 쫓을 수 있어 논타겟 스킬 같은 그런 스킬의 적중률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sRGB 100%의 IPS 패널은 인게임에서의 다채로운 색감을 생생하게 표현해줘서 게임의 몰입감을 한층 더 높여주었습니다. 총평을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IP2446은 14만 9천원이라는 할인 가격이 믿기지 않을 정도의 스펙과 편의 기능을 모두 갖춘 제품이 되겠습니다. 180Hz의 압도적인 게이밍 성능, 선명하고 생생한 Fast IPS 패널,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과 조준선 모드 같은 게이머 친화적인 기능까지 어느 하나 빠지는 것 없는 가성비 종결 모니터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런 분들께 강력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리그 오브 레전드나 발로란트, 오버워치 같은 빠르고 다채로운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10만원대 중반의 예산으로 첫 고성능 게이밍 모니터를 입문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그 중에서 성능은 물론 책상 위를 화사하게 꾸미는 데스크 테리어까지 신경 쓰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품에 대해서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EM베스트 진이었고요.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